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30절부터 34절까지 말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오늘 이 새벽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감각기관은 우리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내 행동과 판단이 올바른지 아닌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실제로 내가 바른 것을 보고 있는가, 바른 것을 듣고 있는가, 그것과 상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서 감각기관에 의해서 사람은 지배당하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보고 듣고 만나는 모든 것들을 통해 형성된 내적 자아가 어느덧 보이지 않는 자양분이 돼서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듣고 싶은 것을 듣도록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장성한 사람들이 내 마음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두 눈으로 보이는 것을 보는 만큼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많아지고 듣고 있는 것을 듣는 만큼 듣지 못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것을 보는 만큼 보이지 않는 자기 마음을 보기 위해 노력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기 자신의 마음을 보는 방법은 자기 스스로를 객관화해서 보는 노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를 잘 보고 자기를 판단하지 못하지만 상대방을 판단하는 것은 쉽게 합니다. 유독 상대방에게 있어서 문제들이 잘 보이는 것은 실제로 내 안에 있는 미해결 과제들이 쌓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을 볼 때 그 눈으로 자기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즉 제3자의 시야로 자기를 볼 수 있는 사람은 비로소 보이지 않던 자기 자신을 만나는 것은 물론이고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내가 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내가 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잘 판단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역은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본문 17절부터 18절 말씀에서 내 자신의 이야기처럼 이야기하지 않고 마치 제3자의 이야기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라고 이야기하고 인자라고 이야기하고 심지어 그를 조롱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이 걸어가야 할 십자가를 기피하고자 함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길을 걸어가야 할 것인지에 대하여서 제3자의 시각으로 냉철하게 바라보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기 이야기를 마치 남의 이야기처럼 술술 풀어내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나서 더 깊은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세베대의 아들 그리고 그 어머니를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20절 이하부터 나오는 바로 이 세베대의 두 아들과 어머니의 이야기는 그 어머니의 바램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내 두 아들이 주님의 왼편과 오른편에 앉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오면 반드시 예수님의 왼편과 오른편에 앉기를 바라는 이 어머니의 마음은 예수님이 듣기에나 또 제자들이 듣기에 불편했던 모양입니다. 예수님은 네가 지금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모른다라고 얘기하고 또 그 옆에 있었던 제자들은 분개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는 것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분개한 제자들에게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뜬금없는 이야기가 아닌가요? 원래 문제는 이 두 아들과 어머니의 문제가 아닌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어머니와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보다도 바로 이 나머지 10명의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으뜸되고자 하면 종이 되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 10명의 제자들 마음속에 가득 찬 질투와 시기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늘 누가 더 예수님께 사랑받느냐 아니냐에 대한 마음이 가득 차 있었고, 예수님이 혁명을 일으켜서 그분의 나라가 되면 내가 가장 사랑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쓰임받을 것이라고 하는 드러내지 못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장에서 어머니를 통해서 내 경쟁자요 라이벌과 같은 사람의 인사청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분개한 것입니다. 그들은 어쩌면 분개하면서 이것이 정의롭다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실상 보이지 않는 자기 마음을 잘 모르는 제자들이 두 동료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구현하지 못한 욕망의 모습을 표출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발견하지 못한 자기 마음을 끄집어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앞을 못 보는 맹인들의 치료를 해주는 예수님의 이야기로 발전합니다. 맹인들이 길가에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외칩니다. 주변 사람들이 떠들지 말라고 꾸짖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고 묻기를 무엇 원하느냐 물어보셨습니다. 맹인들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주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이 말은 주님, 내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회에 참여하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의미 있는 흐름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자기의 이야기를 제3자의 시각으로 풀어가는 예수님과 내 자녀의 문제 외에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부모의 모습, 결국에 그 부모의 모습과 두 제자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나라를 곡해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로 왜곡했습니다. 자기 욕망과 자기 문제를 발견하지 못한 채 남의 문제만 보는 눈뜬 장님들이 다투는 이야기들이 오늘 본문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너머에 비록 두 눈이 멀었지만 자기의 문제를 직시하고 솔직히 오픈하며 내 문제를 고쳐달라고 이야기하는 두 맹인들의 이야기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엄중하게 너희들이 눈을 뜨고 있는 자이냐, 눈을 감고 있는 자이냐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한다 해서 항상 마음이 천국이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불완전한 사람들과 불완전한 내가 만나 수많은 상처와 아픔들 그리고 각자 가진 문제들이 서로를 향해 찔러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해결해야 될 문제를 놓고서 미해결 과제로 남겨두고 그 상처를 끄집어내기 두려운 나머지 어영부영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반드시 우리가 보고 듣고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분쟁의 씨앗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내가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하게 하는 도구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관계로 인한 상처를 받은 사람은 점점 더 관계에 민감해지고, 돈에 의한 상처를 받은 사람은 점점 더 돈에 민감해지게 됩니다. 의심의 상처를 받은 사람은 늘 남을 의심합니다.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은 사람은 늘 두려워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그 어떤 상처도 주님께 내어놓는 사람은 십자가의 모든 것을 못 받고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한 이 두 맹인들의 솔직한 이야기들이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는 당당히 자기 십자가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객관적 시선으로 자기를 보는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우리에게도 너희들의 문제가 무엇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의 문제를 완전히 주님께 드리는 사람들이 된다면 여러분의 눈이 뜨여져서 세상을 바로 보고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올바로 걸어갈 수 있는 사순절의 네 번째 주간이 될 것을 굳게 믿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고 여호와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을 괴로워하며 왜 울고 있느냐. 나는 너의 여호와니라. 보라, 넘어진 자를 붙들고 보라, 상처난 자를 감싸주시고 고쳐주시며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노라. 초라한 내 시작에 그 끝은 장대하리라. 구하고 또 구하라. 신실하신 그분 여호와, 거친 너의 고난에 그 끝에 함께하리라. 구하고 또 구하라. 반드시 널 안고 돌보시리라. 너의 경외함이 자랑이며 너의 그 소망이 온전한 길임에 나를 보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였노라. 초라한 내 시작에 그 끝은 장대하리라. 구하고 또 구하라. 신실하신 그분 여호와, 거친 너의 고난에 그 끝에 함께하리라. 구하고 또 구하라. 반드시 널 안고 돌보시리라. 믿는 대로 될지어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의 나라 내게 임하시리라. 초라한 내 시작에 그 끝은 장대하리라.
또 구하라. 신실하신 그분 여호와 거친 너의 고난에 그 끝에 함께하리라. 구하고 또 구하라. 반드시 널 안고 돌보시리라. 반드시 널 안고 돌보시리라.